자, 삼십육 번. 자, 정삼각형 에이비씨가 반지름의 길이가 R 인 원에 내접을 하도록 하고 있다. 반지름의 길이가 R이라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았다. 지금 혹시 이게 육십 도라는 거 알고 있지? 정삼각형이니까. 얘네, 아, 이거 삼 학년 이 학기 거 제대로 안 했으면은 그런데. 여기 육십 도라는 것도 알고 있지?
네.
음, 제대로 했구나. <laughs> 자, 그리고 사인 세타라는 것이 어, 삼분의 루트 삼이다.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네요. 반지름의 길이. 아, 왜 미적이 자꾸 생각이 나지? 미적이면 이거 간단하게 표현이 되는데. 에이씨. 자, 이 길이를 우리가 우선 정확하게는 알아야 되지. 비씨의 길이. 그죠? 그럼 여기가 지금 육십이란 말이야? 어, 그럼 여기 갖고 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비씨 요거, 아이씨. 씨디의 길이는 알 수 있을까? 알 수가 없겠지. 알 수가 없을 거고. <clears throat> 아하. 사인 세타를 왜 줬을까? 씨디의 길이를 알으라고 얘기하는 건가? 근데 씨디의 길이를 알려고 가면은 각 C의 크기를 알아야 되는데 각 C의 크기를 몰라. 사인 세타를 왜 줬을까? 루트 이라는 것은 그래, 준 걸 알겠어. 근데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으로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야, 이각 알고 이거 나왔고, 야씨, 이게 진짜 그 시간이네. 얘를 가지고 이렇게 하자. 자, 사인 육십분의 삼분 비씨. 여기에 지금 이알이란 것이 나올 거니까 선분 비씨의 길이가 얼마?
이열.
이게 넘어갈 거 아니야.
네.
어.
이분의 루트 삼.
응. 응. 그러니까 루트 삼 알이란 걸 하나 알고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런 다음에 저기 사인 세타를 준 이유가 아마 이건 것 같아. 자, 사인 세타분의 선분 씨디의 길이. 자, 너도 이알이지. 음, 그럼 씨디의 길이는 이게 지금 삼분의 이 루트 삼 알이 되는 것 같아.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서 저 세 변의 길이를 우리가 다 알았으니까 이 길이를 알아, 이 길이를 알았고 이 길이를 알고 갔으니까는 어, 뭘 이용하는 게 낫겠나? 아, 정확하게 아는, 자, 비씨의 길이의 제곱, 자, 비씨의 길이의 제곱이 아, 비디의 길이의 제곱 이 플러스 그 다음에 씨디의 길이의 제곱 삼분의 사 알 제곱 마이너스 두 배에다가 루트 이에다가 그 다음에 삼분의 이 루트 삼에다가 그 다음에 코사인 육십 도, 코사인 육십 도 요거를 이용하자. 근데 여기가 지금 루트 삼 알이야. 루트 삼 알이니까는 제곱을 시키니까는 뭐가 되냐면 삼 알 제곱이 나올 거고, 너가 이 플러스에다가 삼분의 사 알 제곱 나올 거고, 마이너스, 자, 코사인 육십 도면은 이분의 일이지. 그치? 그러면은 삼분의 여기가 이 루트 육이라는 것이 나올 거거든. 아이씨, 그러면 이중근은 또 안 배웠잖아 우리.
근데 그 씨디에 R까지 붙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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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r제곱이 붙어 있어야지. 어. 싫어? 그지 그지 그지. 아니야? 아니잖아. R이 붙어 있잖아. R. 어. 자, 그래서 양변에다가 삼을 곱하시는데, 어, 요게 삼분의 오니까는 너, 아, 얘가 넘어와서 정리를 하면 삼분의 오 알 제곱이니까는 그냥 삼 없애면서 오 알 제곱이 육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육 알이 되나? 그래서 오 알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육 알 마이너스 육이 제로가 되는 거지. 자, 근의 공식으로 가자. R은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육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근데 마이너스는 안 된 것 같아. 그치? 이런 녀석이요. 자, 여기가 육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삼십. 어, 있다야. 자, 그러면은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육에다가 플러스 육. 일 번 나오네.
근데 분모가 오인데.
아, 오, 오. 아이씨. 병신 짓 하고 있어. 근의 공식도 몰라요. 자, 그 다음에 사십이 번.
오에이, 오비, 에이비, 칠 이렇게 되어 있다. 점 B의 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하겠다. 어. 그렇게 했을 때, 자, 알파 베타를 구하라고. 자, 세타라고 하자. 아, 저걸 쉽게 푸는 방법이 하나가 있다. 진짜 중딩 방법으로 푸는 방법. 자, 여기가 x라고 해. 그럼 얘는 뭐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 수직으로 떨궜으니까 직각삼각형이잖아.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x 구할 수 있잖아. 그치? x 구하면은 y도 구할 수 있잖아. 루트 십육 마이너스 x제곱이 y잖아. 그치? 자, 이게 중딩 방법. <clears throat> 세타 값을 우리가 구해야죠. 자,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 이, 사, 오, 십육, 그 다음에 이십오, 마이너스 사십구, 그러면은 이, 사, 오, 위에 거 계산 사십일, 마이너스 팔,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분의 일 코사인 세타. 그러면 요각을 볼게요. 요각. 저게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그러면은 <clears throat> 가, 아, 저, 저, 저기 여기 써놔야겠다. 여기다가 그러면은 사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지금 저기에 적혀져 있는 x 아니야? 그치? 얼마게?
마이너스 코사인
그러니까 코사인 값이 나와 있잖아.
오분의 사.
응. 그치? 그럼 사인도 구할 수 있잖아. 지금 얘가 사 사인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그거 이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사십오 번으로 갑니다. 지울게요. 자, 사십오 번 그림과 같이 원 C의 내접하고 어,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삼, 그 다음에 비에이씨 여기가 육십 도 인 직각삼각형이 있다. 원 C의 넓이, 원 C의 넓이가 삼분의 사십구 파이. 그럼 반지름은 얼마? 루트 삼분의 칠. 외접원의 반지름 large R이라고 쓸게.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우선 비씨의 길이는 구할 수 있어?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 두 배의 루트 삼분의 칠, 이게 지금 사인 육십분의 삼분 비씨가 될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 그럼 선분 비씨는 칠. 여기가 칠. 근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뭘 구해야 돼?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야 되지. 자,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 자, 에이씨의 제곱이라는 것이, 아, 가만있어 봐. 에이씨를 가려면 각 B를 구해야 돼. 안 돼. 자, 에이씨를 바로 못 구해. 그러면은, 어, 칠. 아, 네. 코사인 육십.
뭐라는 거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저기 에이씨 그냥 x라고 할게요. 그러면 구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십구 나오죠. 근데 요게 지금 이분의 일 나오죠. 약분 약분시키고 그러면 삼 엑스가 올라갈 거고요. 그 다음에 x제곱에 마이너스 사십 나올 거고요. 그러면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십이 제로가 되니까 팔로 나올 테니까 x가 팔 나오네요. x가 팔. 그럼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죠? 어? 이야! 저 P는 또 뭐야? 원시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이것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아이씨, 괜히 구했잖아 저거. 이런 씨. P, A, C. 야이씨. 저걸 구하는 게 아니었네. 원시 위에 이미 <laughs> 점이 있다고? 그럼 에이씨의 길이는 팔로 고정이 됐고, 그럼 답이 일 번 아니면 오 번이 되는 거야? 왜냐고? 묻지 마. <laughs> 밑변의 길이를 팔로 잡았기 때문에. <laughs> 아하. 그러면은 야, 저걸 어떻게 잡지? 이게 지금 고정인데 뭐 중심이 한 요쯤 있겠지? 그럼 얘에서 중심을 벗어나서 여기에 뭐가 있어야 돼? P가 있어야지 삼각형 요렇게 잡았을 때 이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뭐야? 이, 이 길이가 지금 필요한 거잖아, 이 길이. 이게 구십 도가 되면서. 근데 여기가 사 아니야? 아니야. 사라고 말을 못 하잖아. 그렇지, 사지? 이 길이가 최대가 된다. 최대가 된다. 최대가 된다. 그럼 이게 사라고? 사기치지 마.
어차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삼분의 칠 루트 삼이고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 길이를 구하려면은 이 호에 대해서.